송파구 성내동 에어비앤비 시장에서는 삼십삼 점 육 퍼센트가 곧 사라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이면 백십구 개의 숙소 중 사십 개의 숙소가 사라져요. 그럼 남은 숙소들은 평균 예약률이 이십 퍼센트 상승을 예상합니다. 자, 첫 번째, 성내동은 어떤 숙소가 가장 많을까요? 개인실이 아홉 개, 원룸이 스물두 개, 투룸이 육십 개, 쓰리룸이 스물여섯 개, 포룸이 두 개의 숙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중 투룸은 오십 점 사 퍼센트이고 투룸에서 쓰리룸이 칠십이 점 삼 퍼센트를 구성합니다. 그럼 침실수에 따른 가격은 어떨까요? 개인실은 육만 구천 원, 원룸은 십만 이천 원, 투룸은 십일만 원, 쓰리룸은 십오만 원으로 정상적인 가격 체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룸과 투룸 차이가 팔천 원으로 차이가 작습니다. 이는 투룸의 가성비가 매우 높다는 뜻으로 투룸 시장 경쟁이 치열하다는 신호입니다. 압도적인 인테리어, 청결도, 빠른 응답, 웰컴 키트 등 디테일의 승부를 봐야 합니다.